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1절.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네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속에서 강하고 은혜 안에서 강해지십시오. 이것이 예수를 믿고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권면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힘은 은혜 안에 머물 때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회의 목회를 감당하며 신앙적 위기에 있던 디모데에게 은혜 속에서 강하여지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신앙 현실도 생각과는 다르게 혼란스럽고 흔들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혜 안에서 말씀으로 견고해지는 신앙적 성숙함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항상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머물러 있어야 하는 이유는 마음 안의 죄와 부패를 막고 하나님의 사랑에 붙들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멈추지 않으려 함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은혜 안에서 강한 자가 된다는 것은 주어진 상황과 관계없이 다른 사람에게 복음 전하는 일에 주저하지 않고 담대함을 가진 자가 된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가 이런 강함으로 맡은 복음 전파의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해 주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헛된 말과 논쟁보다 말씀에 굳게 서서 하나님이 귀히 쓰는 그릇이 되라고 말씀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도 사욕을 쫓는 무가치한 말의 논쟁과 다툼보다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바르게 전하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에서 바울은 결론적으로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라고 권면합니다. 고난은 추상적이 아니라 실제로 겪는 고통과 아픔을 동반합니다. 바울은 지금 로마 대화재의 주범으로 몰려 사형을 언도받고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복음을 위해 살아온 인생의 마지막도 역시 평탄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고난을 회피하지 않고 고난 속으로 들어가 주님께 끝까지 충성하였고 또 디모데도 그렇게 하기를 격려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은혜 안에서 강한 자가 되어질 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은혜 안에서 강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 복음과 함께 고난을 달게 받으며 오늘도 주의 나라 위해 충성하는 삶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성경과 그리스도를 더욱 알게 하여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에 강하게 붙들려 오늘도 복음의 향기를 드러내며 사는 복된 한 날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